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요새 이제 영화 기생충이 엄청 핫하잖아요.
네. 어휴, 우리나라가 뒤집어진 게 아니고 세계가 뒤집어진 것 같아요.
이제 궁금한 거는 이제 봉준호 감독님하고 그리고 송강호님의 사주 이게 엄청 궁금하거든요.
네. 음, 음, 음,
도대체 얼마나 이렇게 잘 되려면 사주가 얼마나 좋은지.
음, 음. 진짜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이 사주는 진짜 무시 못해요. 물론 타고날 때 이거는 뭐 내가 이렇게 만들고 싶다 해서 만들어지는 거 아니고 부모님 뱃속에서 응애하고 태어나면서 그때부터 지어지는 게 내 사주인데 내가 큰 많은 사람들 이렇게 보잖아. 보면은 제 사주대로 살아. 내가 보다가 이래. 당신 사주대로 사네. 이랬어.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 일단 내가 부모님 뱃속에서 나올 때 이미 주어지는 사주계 그걸 갖다 사주팔자라고 하는 거야. 그런데 그거를 내가 조금 내가 아무리 나쁘게 태어났어도 내가 아무리 좋게 태어났어도 내가 얼마큼 노력하느냐 얼마큼 노력을 안 하느냐 따라서 그게 더 빛이 될 수 있고 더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안 좋은 사람은 내가 진짜 내가 노력해도 그 안 좋은 그곳에서 어느 정도 노력의 대가로 내가 좀 잘 될 수 있고 좀 못 될 수 있거든. 근데 지금 피디님이 얘기했듯이 이게 봉감독 같은 경우는 내가 하도 떠들어서 난 이런 거 사실 원래 잘 안 봐요. 남이 내 사주도 뭐 어떤 때 잘 안 보는데 뭘 남의 사주까지 봐. 그러니까 오는 사람 사주 보는 것도 바빠 죽겠는데. 근데 하도 그래서 그 양반 봉감독은 얼굴도 이렇게 관상을 보면은 어디 하나 죽은 데가 없어. 재가 완전히 재물이 아주 그리고 거기에다가 재물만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이 굉장히 영특하고 지혜로운 사람이야. 이렇게 보면은 눈빛이 살아있잖아. 그러면서도 그런 사람, 그래서 저 사람은 뭔데 하고서 내가 사주를 한번 나도 봤어요. 봤는데 이 양반에 대해서 그냥 내가 안 듣고 싶어도 다 들리잖아, 요즘에는. 내가 이렇게 보니까 이 사람은 정말 정말 사주가 좋아요. 일단 태어나서부터, 그러니까 부모님도 참 잘 만나셨더라고. 부모님이 참 훌륭하신 부모님 만나서, 그러니까 부와 뭐, 그러니까 어머니와 아버님의 그 유전자를 잘 섞여서 나오신 분 같아요. 아버님은 디자인 쪽, 어머님은 이제 소설가의 집안의 모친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얼마나 많이 좋은 유전자를 타고났겠어. 거기다가 본인이 진짜 많이 노력을 했고 이분 사주를 보면은 봉감독의 사주를 보면은 그 뭐가 있느냐면 우리가 신점에서는 보면은 화개나 도화가 많이 있다 이렇게 하거든. 그러면은 연예인 사주라고 우리가 보통 해요. 그러니까 예체능을 하셔야 된다. 그런데 이분도 그런 사주예요. 근데 거기서 이분은 내가 듣기로는 연대 사회학과 나왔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학교 다닐 때도 그 정도면 굉장히 머리도 좋았고 또 뭐가 있느냐면 학교에서도 예, 그 동아리에서도 그때부터 사파나 그렇게 그렸던 것도 굉장히 재간둥이 같이 진짜 잘했던 걸로 알고 있어. 근데 또 가장 뭐냐, 이분 사주 보니까는 같은 화개나 도화를 가지고 있어도 거기에 더 붙여지는 게 그 사주를 깊지. 나는 이제 나는 신점을 보는 사람이니까 그것까지는 내가 깊이는 안 들어가요. 내가 본 그대로 영으로 본 대로 뭐냐면 굉장히 지혜롭고 아이디어가 탁월한 창의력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어떠한 작품이나 똑같은 문제를 갖다 놔도 이분 앞에 갖다 놓으면은 진짜 메주가 나중에는 청국장도 될 수 있고 된장찌개도 될 수 있고 청국장 된장찌개 같이 합쳐져서 아주 오묘한 맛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수한 그런 아주 모나지 않는 한 가지 뭐를 갖다 주면은 굉장히 창의적으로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사주를 가지고 있더라고. 그래서 이 양반이 또 내가 보면은 32살 때부터 이게 내가 이렇게 빼보니까 그때부터 이렇게 예, 굉장히 영화계에서 그 안에도 나와서 다 일일이 굉장히 굉장히 섬세한 사람이에요. 사주 자체가. 아이디어도 상당하지만은 섬세한 면을 갖고 있어요. 굉장히 섬세하고 지혜로운 사람인데 32살에는 살인의 추억으로 굉장히 또 히트쳐서 그때부터 이 사람이 그때부터 송강호 씨하고 아주 뛰놀래 뛰어놀 수 없는 그런 파트너십이 돼버렸단 말이야. 이 양반이. 그때 그렇지. 38에 괴물을 찍었지. 그때 내가 38 괴물, 45에 설국열차, 그 다음에 49에 옥자, 그 다음에 51 작년에 그 뭐를 했느냐면 기생충이 나왔단 말이야. 근데 이 사람이 그때그때마다 봤을 때는 다 대운이 가지고 있었을 때 이 사람이 한 방씩 딱딱 터트린 거야. 이 사람이 운이 들어왔을 때 터트렸던 거더라고. 그래서 이거 기생충이 이렇게 터트려졌지만 지금 또 하고 있는 게 내년에 또 나온다고 얘기는 내 들었어요. 근데 내년도 하면 이 사람은 완전히 또 대박이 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 기본적으로 자기가 작품 하나를 딱 내놓을 때는 자기가 대운이 들어왔을 때 딱 이거를 작품을 내놓더라고. 그러니까 이것도 제적이 아니요. 그리고 이때부터 이 양반은 그 정말 반듯한 집안에서 배우기도 진짜 반듯하게 이렇게 그 길을 왔지만은 자기만의 갖고 있는 굉장히 창의적이고 섬세하고 누가 감히 그거는 그렇다고 해서 억지로 만들어지는 거 아니거든. 사주를 봤을 때 야, 이 사람 내가 본 중에 <laughs> 진짜 본 중에 갑이야, 갑. <laughs> 갑인데 이런 분이 또 우리 영화계나 문화계에 이런 분이 거장으로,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지금 봉 감독에 대해서 진짜 여기저기서 얘기하는 것들은 너무너무 많죠. 근데 이런 분들이 이렇게 나왔다는 것만도 우리는 참 복이라고 생각해요. 우리나라에 이런 감독님이 한 분 계시다. 근데 사주를 내가 다 풀어보니 참 사주, 내가 항상 사주대로 사는구나. 사주대로 사는구나. 거기에 또 뭐가 하나가 더 플러스가 됐냐면은 이분이 나의 노력, 본인의 노력. 이분은 어떤 작품 하나를 가져도 굉장히 섬세해요. 이 양반이 보면은 8월 3일인데 기유생에, 근데 이분의 거기에 보면은 굉장히 섬세함과 예민함과 다 들어있어요. 어떤 때는 굉장히 누가 볼 때는 정말 자기 집중을 해야 되는 이런 부분에 있을 때 나는 겪어 안 해서 잘 모르겠는데 이 사람 보면은 이 봉 감독이 굉장히 하나에 딱 꽂히면은 완벽할 때까지 아마 그거를 집중적으로 그거를 할 거예요. 파고 들어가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설렁설렁 넘어가는 게 없다는 얘기야, 내가 봤을 때는. 그래서 그랬기 때문에 오늘의 이런 큰 진짜 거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봉 감독이 이렇게 나오게 되지 않았나. 그래서 사주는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 방송을 보는 여러분들한테 항상 얘기하지만 내 사주만큼은 내가 알고 가야 된다. 본인이 알고 가야 내가 앞으로 어떻게, 내가 어느 누구든지 간에 10명이면은 솔직히 7, 8명, 두 사람은 내가 좋다니까. 그래, 부모 덕도 있고 주변의 사람들도 있고 또 내가 좋은 바탕에서 해서 내가 설렁설렁 가는 사람도 혹여나 있겠지. 그렇지만은 7, 8명은 굉장히 노력하는 사람들이거든, 다들. 그래, 노력을 해야 사니까. 그렇지만은 내가 노력해도 왜 이럴까라고 이렇게 생각이 한 번쯤 든다면은, 여러분들도 이 방송을 보면서 든다면 한 번쯤은 내 사주가 어떤가라고 한 번쯤 이렇게 누구를 만나든 뭐해든 이렇게 그거를 보고 옆에 가까운 데 선생님들이 있으면은 가서 한번 자기 사주도 한번 좀 볼 줄 아는 그런 지혜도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사주를 보면서 내가 야, 이분 정말 굉장하다. 사주는 참 좋은데 거기다 본인의 노력이 상당한데 그냥 사주가 좋은 게 아니에요. 그냥 사주. 이 똑같이 갖고 있는 사람도 이 사주와 그건 진짜 거의 비슷한 사람도 이게 이 봉감독이 갖고 있는 그 기발한 아이디어나 이거는 이 사람만이 갖고 있는, 봉감독만이 갖고 있는 그 사주에서 갖고 있는 나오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의 오늘의 세계적인 이런 감독이 봉감독 기생충에 이렇게 해서 뭐 여러 가지 진짜 작품상부터 여러 가지 상을 타지 않았나. 그래서 모든 국민들이 이분 하나로, 그러니까 봉감독의 하나의 이렇게 세계적으로 이름을 알면서 우리 대한민국의 브랜드 가치가 그만큼 높아지거든요. 대한민국의 사람이다 그러면 한국 사람이다 그러면 어느 나라의 어느 곳에 가서 봉감독이라는 사람이 앞에서 이렇게 빛을 내줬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이 어느 세계 각국에 가도 그 브랜드 가치가 높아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그 기여하는 그거는 굉장히 상당하거든. 그래서 참 훌륭한 일을 했고 훌륭한 사람이 우리나라에 또 있었구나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사주를 보니까 참 타고나게 좋은 사주를 가지고 있고 굉장히 노력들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죠. <laughs> 그런 반면에 내가 송강호 씨 거를 이분이 왜냐면 살인의 추억, 괴물, 또 내가 설국열차, 내가 기생충 전부 다 이게 송감독하고 저기 송강호 씨하고 했잖아요. 송강호 씨가 했는데 이분도 굉장히 우리나라에서는 뭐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굉장히 진짜 연기면 연기 폭이 굉장히 넓으신 분이거든요. 진짜 어디 가다 길에 동네 어느 한적한 시골 동네에 가서 이렇게 만날 법한 그런 친근감 가는 그런 아저씨 인상이잖아요. 근데 그 인상에서 이렇게 카리스마적인 이런 그 연기력이나 어느 작품에 갖다 놔도 거기에 부족함 없잖아요. 진짜 부족함 없는 분이거든요. 왜냐면은 예, 이쁘고 잘생긴 사람, 옛날에 우리 어릴 때는 신성일 같이 잘생긴 사람들만 이렇게 뜬다고 했어요. 영화에 딱 나가면 그 사람은 뜬다. 근데 너무 평범한 사람들은 인기 없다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안 그래. 그 사람만의 가지고 있는 그 카리스마나 매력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 송강호 씨에 대한 그런 그 배우의, 그 송강호라는 그 배우만의 가지고 있는 그 특별한 그런 이미지가 있거든요. 근데 그분의 사주도 내가 보니까는 만만치는 않아요. 근데 요번에 아카데미상에서 우리 송강호 씨가 뭐 남우주연상 이런 거 하나 정도 탔으면 나는 너무 더 좋았겠어요. 마음이 진짜. 그런 왜냐면은 둘이 참 콤비로 오랫동안 이렇게 같이 일했는데 요번에 이게 큰 상을 받을 때 그 배우로서의 그런 남우주연상 이런 거 내 마음 내 욕심이지 그지 그런 거 탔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서 내가 이게 봉감독 거 보면서 내가 우리 송강호 씨 거를 내가 살짝 이렇게 봤어요. 이렇게 한번 훑어봤는데 이분도 원사주에는 뭐 화개살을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도 배우로서는 가지고 있는 사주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 남자 중에 남자야. 그러면서도 뭐야? 굉장히 섬세해.
이 사람 사주가, 이 양반 사주가. 그러니까는 그 봉 감독의 그 디테일한 부분, 요만한 거를 원하는 그 마음을 읽는다는 거지. 송강호 씨도 굉장히 섬세한 분이야. 생긴 거는 그냥 막걸리 한 잔, 그 요새 영탁인가 뭔가 그 미스터 트롯에 막걸리 한 잔 다 떴잖아. 그거 같이 어느 곳에 탁배기 한 잔 탁 마실 수 있는 그냥 서스럼 없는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지만 굉장히 디테일하고 예민하고 반면에 카리스마까지 가지고 있는 배우예요. 사주가 그래요. 사주 자체가. 그래서 아마 봉 감독의 눈에 딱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 양반이 웬만해서 누구를 같이 콤비를 그렇게 오랫동안 갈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 사람 보는 눈이 정확해, 봉 감독이. 근데 그분의 눈에 송강호 씨가 이렇게 눈에 들어서 많은 세월 동안에 이렇게 오랫동안 같이 작업을 한 거는 두 사람의 뛸 수 없는 그런 아주 그런 끈끈함이 있고, 이 양반도 그 봉준호 감독의 그 작품에 있어서 굉장히 그 자기 삶에 그대로 묻어져 있는 것 같이 이렇게 뭐 이질감 느끼지 않잖아요. 이분은 어떤 작품을 갖다 놔도 그 작품 속에 딱 그냥 묻어버리잖아, 송강호 씨는. 그러니까는 그 작품 속에 그냥 묻어져서 그 사람 원래 그 사람의 삶인 것 같이 다큐인 것 같이 이렇게 찍어지거든. 내가 보면은 내가 이 여기에 나오는 그 저기 작품들을 내가 하나 안 봤나 봐, 하나. 근데 그거 그냥 볼 거예요. 근데 그거 안 보고 내가 다른 작품은 내가 다 봤는데 그 작품 속에 있는 자기 삶을 그대로 녹아내서 찍어내는 다큐를 찍는 사람 같았어요. 이 송강호 씨는. 그래서 이분 사주는 어때서 이렇게 했나라고 이렇게 보니까 정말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섬세해요. 그래서 저희 봉준호 감독하고 그게 잘 맞았나 봐요. 그런데 그 상복은 왜 없었나라는데 경자년에 우리 송강호 씨가 그 문서라든가 내가 받을 수 있는 그 운세가 좀 부족했어요. 내가 보니까. 근데 우리 봉준호 감독은 그것을 갖고 있거든요. 내가 문서라, 우리가 얘기하는 즉 문서라는 게 있어요. 문서라는 게 있는데 사람한테 귀하게 여기지고 내가 천귀가 들어오고 내가 문서로서 내가 들어오는 그런 해였거든요. 경자년에. 근데 우리 송강 배우님은 그게 없었어요. 올해 문서가 없었고 또 뭐가 있냐면은 올해는 내가 조금 운세 자체로는 그렇게 다른 이로 인해서 내가 빛은 나고 있지만은 내 개인적인 그걸로는 조금 부족했어요. 거기까지 가는. 그래서 내가 아, 이래서 내 생각에는 참 잘했는데 너무너무 잘했고 자기의 삶을 그대로 뭐 이렇게 표출한 것 같이 그냥 굉장히 어우러지는 그런 배우의 그 연기였는데, 아, 내 마음 같았으면 좀 솔직히 바람이었다면은 저 우리 송강호 씨가 남우주연상 이런 거 한번 탔으면 너무 좋았을 그런 기회인데 그게 없어서 좀 아쉬워서 한번 봤어요. 봤는데 올해는 그 부분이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아마 그 봉준호 감독님하고 한 번 더 이런 기회가 있어서 하게 되면은 분명히 큰 상도 그렇게 아주 세계적으로 큰 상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주를 갖고 있어요. 이분도 가족이 있기 때문에 좋은 그런 사주를 갖고 있어요. 근데 올해는 좀 미흡했구나. 그래서 조금 그게 운세가 부족했구나. 그래서 이게 없었구나라고 나 혼자서 내심 이렇게 생각을 했지. 그래서 올해는 내가 지금 잠시나마 우리 저기 피디님이 얘기했듯이 세상 사람들이 다 놀래게 했고 지금 새삼스레 모든 이목이 다 제 봉감독에 가 있고 그랬는 봉감독에 대해서 내가 잠시 여러분들한테 사주는 꼭 필요하다. 그래서 누구나 사주팔자대로 산다 하지만 사주팔자는 알고는 가야 되고 그 속에 내 삶이 얼마나 노력을 했고 내가 얼마나 그거를 내 삶에 접목해서 내 사주와 내 삶에 접목을 해서 얼마나 그 본인들이 노력을 하고 살았는가에 대해서 잘 나타내주는 그런 이런 분이었어요. 요번에 기생충의 봉감독의 상 탄 거에 여러 가지 보면은 굉장히 이거에 함축돼서 그 하나로 그 상으로 다 나타나지 않았나라는 거 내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항상 얘기하는 거는 한 번쯤은 내가 내 사주가 어떤가, 내가 설령 내가 안 좋다 해도 내가 그만큼 노력을 했을 때는 그 빛이 될 수 있는 그런 걸 내가 가져올 수 있거든요. 노력은 내가 아무리 좋은 사주를 갖고 있어. 근데 노력 안 하면은 길가에 결러대거나 자갈만 또 못한 거예요. 그지만 그 자갈 속에 내가 옥석을 고를 수 있는, 내게 옥이 될 수 있는 그런 걸로 내가 삶을 살으려면 그만큼 모든 이들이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아무리 봉감독이 사주가 좋아도 그분이 노력을 안 했으면 오늘 같은 좋은 영광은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 노력을 했기 때문에 오늘의 이렇게 영광된 그 자리를 차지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들한테 잠깐 봉감독하고 송강호 씨에 대해서 잠깐 비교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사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잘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궁금한 거 잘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두 분의 이거 본 거는 여기까지 여러분들하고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소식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같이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백석암입니다.